역전 지붕입니다. 국내에 뭐 신공법이라고 해서 이제 뭐 얘기하고 이게 뭐 패시브 공법이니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냥 원래 쓰던 거예요. 원래 쓰던 거. 몰라서 안 쓴 거지. 자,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첫 번째 방수 관련해서는 단열, 유기계 단열재가 실내에 있고 그 다음에 유기계 방수가 실외에 있으니까 수분이 발산이 안 되고 약한 쪽인 우레탄 방수 쪽으로 가다 보니까 그게 뚫리고, 그걸 방지하려고 무근을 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더 약한 쪽 밑으로 뚫고 나오는데 무근이 수축팽창하면서 파라펫도 때려버리고. 자, 그러면, 그러면 수분 발산을 할 수 있게 한쪽을 비워내고 그 다음에 이 테라스가 온도 변화가 없게끔 해주면 되잖아요. 구조체의 온도 변화가 없게끔. 자, 그러면 간단해요. 단열재를 위로 올려버리면 돼요. 단열재를 먼저 방수부터 방수를 해요. 똑같이 방수를 한 다음에 단열재를 위로 올려요. 그 위에 당연히 물이 닿겠죠. 물이 닿는데 우리는 압출법 단열재 핑크색을 쓰면 된다는 건 알고 있어요. 그 위에 올려요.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인 기능을 위한 구성인데, 이거를 하게 되면 뭐가 달라지냐 하면, 자, 위에 유기계 방수 올라왔고요. 위에 유기계 단열재 올라와 있어요. 일단 밑은 비입니다. 그 수분 발산은 실내 쪽으로 다 돼요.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수분 발산이 되고 구조체의 변위, 우리 아까는 태양이 여기를 직방으로 때리니까 구조체 묵은 콘크리트를 때리니까 얘가 수축 팽창을 했잖아요. 근데 위에 단열이 있어요. 단열이 외부에 있어요. 그럼 이 구조체의 온도는 실내 온도랑 일 년 내내 똑같아지는 겁니다. 단열재가 바깥에 있으니까. 실내 온도가 일 년 내내 이십에서 이십사 도로 고정된다는 거는 얘는, 얘는 실내 온도 요까지는, 요까지는 이십에서 이십사 도로 고정이 되지만 얘는 아니거든요. 계속 왔다 갔다 하거든요. 수축팽창. 근데 얘는 이렇게 하게 되면 온도에 의한 구조체 변이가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구조체가 수축팽창을 하지 않고 서로 다른 벽과 바닥이 만나는 부분, 이런 데를 서로 때릴 일이 없겠죠. 변이도 없어집니다. 그리고 우레탄 방수 같은 경우에는 자외선을 받으면 경화가 한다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미 그 위에 압출법 단열재를 덮여 있어요. 자외선이 닿지 않아요. 경화도 일어나지 않아요. 한 방에 다 해결되는 겁니다. 저 프로그램 열고 깜짝 놀랐어요. 지붕 객체가 있거든요. 그냥 이걸로 쓰게끔 돼 있어요. 필요하면 너가 여기서 바꿔라. 뭐 레이어 추가하고 마감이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저는. 그래서 이제 국내에 서서히 아시는 분 위주로 쓰기 시작한 지붕, 평지붕의 유형입니다. 그래서 구성을 보시면 철근 콘크리트 다 밑에 똑같이 해요. 그 다음에 유기계 방수, 뭐 도막 방수가 됐든 뭐 시트 방수가 됐든 방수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압출법 단열재를 두 겹으로 올려요. 보시면 백팔십 밀리미터가 필요하다. 그러면 일 대 이의 비율로 두 겹을 씁니다. 밑에 게 더 얇고 위에 게 더 두껍게 일 대 이의 비율로 백팔십 밀리미터면 육십 밀리미터 밑에 깔고 백이십 밀리미터 위에 깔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깔고, 왜냐, 왜 이렇게 하냐면 요거 사이에도 단열을, 단열의 기능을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위에 물론 단열재가 저게 물에 저항을 한다고 하지만 직접적으로 저, 젖어서 좋을 건 없잖아요. 그래서 그 위에 방수지를 깔아요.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량의 미세한 물은 뭐 방수지 사이로 흘러 들어올 수 있겠죠. 그건 용인하는 겁니다. 용인해요. 그 다음에 배수판을 깔아요. 배수판 옵션입니다. 깔아도 되고 안 깔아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부직포를 깔아요. 왜? 그건 방근층의 역할입니다. 네. 씨앗이 날아다니다가 여기에 발아하지 못하게끔, 아니 흙먼지가 저 밑으로 내려가지 못하게끔 부직포를 깔아요. 그 위에다가 자갈을 올려두는 겁니다. 자갈. 지름 삼, 사십 밀리미터 내외짜리를 올릴 수 있을 만큼 두툼하게 그냥 올려두시면 돼요. 그리고 그 위에 뭔가 내가 그래도 밟고 다닐 게 좀 필요해. 네. 넘어지면 아프잖아요, 자갈은. 이제 판석 같은 거 올려두고, 아니면 뭐 야자 매트 거 갖다 깔아두고, 그렇게 쓰는 겁니다. 그럼 이제 백 퍼센트 외단열이 다 완성이 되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제가 아까 요 난간 말씀드렸죠. 요 난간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돌로만 해야 된다 알 수, 착각하시는데 금속으로 하는 게 원칙입니다. 여기도 지붕이에요. 네, 우리 경사지붕 금속으로 하잖아요. 똑같아요. 여기도 지붕에 금속으로 해요. 그리고 뭔가 우리가 경사지붕 이렇게 있으면, 경사지붕 이렇게 있으면 뭔가 여기 이렇게 뚫지 않잖아요. 이렇게 똑같아요. 왜 여기 뚫으면 비가 들어가니까 똑같아요. 여기도 옆으로 고정하는 겁니다. 난간 옆으로. 그리고 옆으로 고정하는 난간의 방식이 이 위에 난간을 고정했을 때보다 횡력에 대한 저항이 여덟 배 정도 더 셉니다.